숫자는 아직 붕괴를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숫자 사이의 간격은 이미 불안을 말하고 있다. 부동산 가격은 멈춘 듯 보이지만 거래량은 얼어붙었고 가계부채는 소득보다 빠르게 불어나며 환율은 한번 흔들릴 때마다 이전보다 높은 구간에 머문다. 각각은 익숙한 문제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할 때 경제는 전혀 다른 얼굴을 드러낸다. 한국 경제가 지금 마주한 것은 단일 위기가 아니다. 부동산, 가계부채, 환율이라는 세 개의 압력이 서로를 밀어올리며 구조 전체를 압박하는 국면이다. 금리가 오르면 대출 상환 부담이 커지고 상환 부담은 소비를 잠근다. 소비가 줄어들면 부동산의 현금 흐름이 마르고 부동산의 정체는 금융권의 건전성을 흔든다. 여기에 환율이 겹치면 문제는 국내에만 머물지 않는다. 외화 부채와 수입 물가, 자본 유출입의 변동성이 동시에 커진다. 이 과정은 갑작스럽지 않다. 대부분의 위기는 늘 관리 가능해 보이는 상태에서 시작된다. 한국은 과거에도 비슷한 신호를 본 적이 있다. 위기는 항상 뉴스의 헤드라인보다 먼저 가계의 통장과 기업의 자금 흐름에서 시작됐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연체율의 미세한 상승, 씨디에스 프리미엄의 작은 움직임, 유동성 시장의 경색 신호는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이 작은 균열들이 동시에 나타날 때 시스템은 조용히 방향을 바꾼다. 이 다큐멘터리는 공포를 증폭시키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 무엇이 연결되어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 압박이 개인의 삶에 어떤 경로로 도달하는지를 차분하게 추적한다. 위기는 어느 날 갑자기 닥치지 않는다. 이미 시작된 압력의 합이 어느 순간 임계점을 넘을 뿐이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그 흐름을 따라가려 한다. 위기의 징후는 언제나 거창한 붕괴가 아니라 미세한 변화로 나타난다. 먼저 부동산 시장에서 거래량이 가격보다 먼저 무너진다. 가격 지표는 정책과 기대에 의해 버티지만 실제 매수 매도는 점점 사라진다. 이는 유동성이 말라가고 있다는 신호다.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기준금리보다 빠르게 오르고 고정금리에서 변동금리로 넘어간 가계는 금리 변동의 충격을 고스란히 흡수한다. 연체율은 아직 관리 가능이라는 표현 아래 묶여있지만 다중채무자와 자영업자 구간에서는 이미 체력이 소진되고 있다. 금융시장에서는 더 미묘한 신호가 포착된다. 은행 간 자금 조달 비용이 소폭 상승하고 기업어음과 회사채 스프레드는 서서히 벌어진다. 이는 신용이 선별되기 시작했다는 뜻이다. 모든 곳에 돈이 흐르던 시기가 끝나고 위험을 따지기 시작하는 국면으로의 전환이다. 씨디에스 프리미엄은 급등하지 않았지만 하락하던 추세가 멈추는 순간 자체가 중요하다. 시장은 이미 더 좋아질 가능성보다 나빠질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다.
환율은 또 다른 경고음을 낸다. 특정 이벤트가 없어도 환율이 쉽게 내려오지 않는 현상은 자본 흐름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다. 무역수지, 금리차, 글로벌 달러 유동성의 변화가 동시에 작용하면서 원화의 복원력은 약해진다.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를 자극하고 이는 다시 금리 인하를 어렵게 만든다. 정책 선택지가 줄어드는 순간 위기의 진입로는 더 넓어진다. 이 징후들은 각각 보면 아직 위기라 부르기 어렵다. 그러나 동시에 나타날 때 경제는 이미 다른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 위기는 숫자가 아니라 연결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연결은 지금 조용히 조여지고 있다. 경제 충격은 한 지점에서 발생하지만 전달되는 방식은 항상 복합적이다. 부동산, 가계부채, 환율의 삼중 압박은 서로 다른 경로로 시작해 하나의 순환고리로 합쳐진다. 먼저 금리 상승은 가계의 현금 흐름을 압박한다. 이자 비용이 늘어나면 소비는 가장 먼저 줄어든다. 소비 둔화는 자영업자의 매출 감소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대출 상환 능력을 약화시킨다. 연체율이 특정 구간에서 상승하기 시작하면 금융기관은 위험 가중치를 높이고 대출 문턱은 급격히 높아진다. 부동산은 이 과정에서 완충 장치에서 증폭 장치로 바뀐다. 가격이 급락하지 않아도 거래가 끊기면 담보의 유동성은 사라진다. 담보가 있어도 현금화할 수 없는 자산은 금융 시스템에서 가치가 낮아진다. 은행은 대출 회수를 서두르거나 신규 공급을 줄이고 이는 다시 시장의 유동성을 고갈시킨다. 유동성 부족은 공포를 낳고 공포는 보수적 행동을 강화한다. 이때부터 시장은 숫자보다 심리에 의해 움직인다. 환율은 이 고리에 외부 충격을 더한다. 원화 약세는 외화 조달 비용을 높이고 수입 원가 상승을 통해 물가를 자극한다. 물가가 오르면 통화 정책은 다시 긴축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다. 그러나 긴축은 이미 부채가 많은 경제에 추가 부담을 준다. 이 딜레마가 반복될수록 정책의 유연성은 줄어들고 시장은 정책의 효과보다 한계를 먼저 계산한다. 결국 충격의 핵심은 속도다. 부채는 천천히 쌓이지만 신뢰는 빠르게 무너진다. 한번 작동하기 시작한 이 메커니즘은 개별 주체의 노력만으로 멈추기 어렵다. 경제는 균형을 잃는 순간 스스로를 보호하기보다 스스로를 압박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글로벌 사례를 보면 위기의 구조는 놀라울 만큼 반복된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한국은 단기간에 외화 유동성이 말라붙으며 환율이 급등했고 고금리와 긴축은 기업과 가계의 부채를 한꺼번에 압박했다. 당시에도 위기는 부동산과 금융, 환율이 분리된 문제가 아니었다. 외화 조달 경로가 막히자 신용이 급격히 수축했고 자산 가격은 뒤늦게 붕괴했다. 위기는 원인이 아니라 결과로서 가시화됐다.
이 국가들의 공통점은 하나다. 위기는 항상 복합 압박의 형태로 나타났고 대응이 늦어질수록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졌다. 한국이 이 사례들을 다시 보는 이유는 구조적 유사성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글로벌 사례가 경고라면 그 영향은 결국 한국 경제의 일상으로 스며든다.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기업의 투자 결정이다. 환율 변동성이 커질수록 원자재와 중간재 가격의 예측 가능성은 낮아지고 기업은 설비 투자와 고용을 미룬다. 수출 기업은 환율 상승에 당위 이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글로벌 수요 둔화와 금융비용 상승이 겹치면 그 효과는 제한적이다. 반대로 내수 중심 기업과 자영업자는 원가 상승과 소비 위축을 동시에 맞는다. 가계의 체감은 더 빠르다. 금리 인상은 월 상환액 증가로 즉각 나타나고 환율 상승은 생활 물가를 통해 일상에 스며든다. 부동산 가격이 유지되더라도 자산을 처분해 현금을 확보하기 어려워지면 심리적 불안은 커진다. 이는 소비 축소로 이어지고 소비 축소는 다시 경기 둔화를 심화시킨다. 소득은 정체되는데 부채 부담만 커지는 구조가 고착화된다. 금융 시스템 역시 영향을 받는다. 연체율 상승은 대손 충당금 확대로 이어지고 이는 금융기관의 대출 여력을 제한한다. 중소기업과 취약차주에게 신용이 먼저 다치는 이유다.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크게 뛰지 않아도 자금의 가격은 이미 달라지고 있다. 유동성은 사라질 때보다 사라질 것 같을 때 더 빠르게 움직인다. 이 모든 변화는 단기간에 붕괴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러나 경제의 체력은 조금씩 소모된다. 한국 경제가 맞닥뜨린 삼중 압박은 성장률의 문제가 아니라 회복 가능성의 문제다. 시간을 벌수록 비용이 늘어나는 구조 속에서 선택의 폭은 점점 좁아지고 있다. 이 국면에서 정부와 중앙은행의 역할은 결정적이지만 동시에 가장 제약이 큰 위치에 놓인다. 통화정책은 물가와 금융 안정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 금리를 내리면 가계와 부동산의 부담은 완화되지만 환율과 물가가 다시 불안해질 수 있다. 반대로 금리를 유지하거나 올리면 통화 신뢰는 지킬 수 있으나 부채 부담과 경기 둔화는 심화된다. 이 선택의 딜레마가 길어질수록 정책은 점진적 대응에 머무르게 된다. 에이, 재정정책 역시 쉽지 않다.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을 확대하면 단기적으로는 숨통이 트일 수 있다. 그러나 국가 부채 비율과 재정 건전성에 대한 시장의 시선은 더 날카로워진다. 특히 글로벌 금리 환경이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경우 재정 확대는 곧바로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는 다시 민간 자금 조달 비용을 끌어올리는 역효과를 낳는다.
금융당국은 유동성 공급과 규제 완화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한다. 대출 규제를 완화하면 시장은 숨을 쉬지만 부채 구조는 더 취약해질 수 있다. 반대로 규제를 유지하면 시스템 리스크는 줄일 수 있으나 실물 경제의 고통은 커진다. 과거 위기에서 보았듯 정책의 효과는 강도보다 신뢰에 달려 있다. 시장이 정책의 방향성과 지속성을 믿을 때만 자금 흐름은 안정된다. 문제는 시간이다. 정책은 즉각적인 효과를 내기 어렵고 지연된 결과는 정치 사회적 부담으로 돌아온다. 이 때문에 대응은 종종 늦어지고 위기는 관리 국면에서 구조적 문제로 변한다. 정부와 중앙은행의 선택은 위기를 제거하기보다 위기의 형태와 속도를 바꾸는 역할에 가깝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 개인과 기업이 감당해야 할 몫으로 남는다. 이 삼중 압박 국면에서 개인의 전략은 수익 극대화가 아니라 생존 확률 관리에 가깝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현금 흐름이다. 자산의 규모보다 중요한 것은 매달 들어오고 나가는 돈의 균형이다. 변동금리 대출 비중이 높다면 금리 하락을 기대하기보다 최악의 금리 구간에서도 버틸 수 있는 구조인지 점검해야 한다. 원리금 상환액이 소득의 일정 비율을 넘기 시작하면 선택지는 급격히 줄어든다. 부동산은 보유 자체보다 유동성을 기준으로 재평가해야 한다. 가격이 유지된다는 이유만으로 안전하다고 판단하는 순간 위기는 이미 한 발 앞서 있다. 매각 가능성, 전세 월세 수요, 유지 비용을 현실적으로 계산해야 한다. 언젠가는 오른다는 믿음은 금리가 낮고 유동성이 풍부할 때 유효했다. 지금은 시간 자체가 비용이 되는 구간이다. 자산 배분에서도 단순한 분산보다 상관관계가 중요하다. 부동산, 주식, 사업소득이 모두 국내 경기와 금리에 묶여 있다면 이는 분산이 아니다. 환율과 글로벌 자산, 현금성 자산의 비중을 점검하는 이유다. 환율 변동은 위기 국면에서 손실이 아니라 완충 장치가 될 수 있다. 다만 레버리지와 단기 투기는 이 시기에 가장 위험한 선택이다. 위기의 끝은 항상 숫자가 아니라 삶의 변화로 기록된다. 성장률은 회복될 수 있고 환율과 금리는 다시 안정될 수 있다. 그러나 한번 바뀐 선택의 궤적은 쉽게 되돌아오지 않는다. 부동산 가계부채 환율의 삼중 압박은 단기간의 충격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친 적응을 요구한다. 경제는 회복 국면에 들어서더라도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는다. 신용은 더 보수적으로 배분되고 유동성의 대가는 높아진다.
과거의 위기들이 남긴 공통된 교훈은 명확하다. 위기의 본질은 외부 충격이 아니라 내부 구조의 취약성이다. 빚으로 앞당긴 성장은 언젠가 시간을 되돌려 청구된다. 그 청구서는 특정 계층이나 세대에 집중되는 경향이 있다. 청년의 주거 선택, 중산층의 소비 여력, 자영업자의 생존 가능성은 모두 이 구조 속에서 재편된다. 이 다큐멘터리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하다. 한국 경제는 지금 위기인가, 아니면 위기로 가는 과정인가? 더 중요한 질문은 그 다음이다. 이 압박을 관리 가능한 형태로 바꿀 수 있는가, 아니면 방치된 채 누적될 것인가? 정책의 선택, 시장의 반응, 개인의 대응은 서로 분리되어 있지 않다. 하나가 흔들리면 나머지도 함께 흔들린다. 위기는 경고 없이 오지 않는다. 다만 대부분의 경고는 불편하고 그래서 무시된다. 지금의 숫자들은 아직 붕괴를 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숫자 사이의 간격은 이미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 간격을 읽는 것이 앞으로의 시간을 결정할 것이다.